진짜 무슨 영화 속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달려있던 TV도 그대로 달려있습니다. 타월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목욕탕처럼. 웬만한 디저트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개취 공간캐스터 이다솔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조선대학교 근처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요, 짜잔! 카페 스윗업입니다. 초창기 스윗업 카페가 오픈했을 당시에는 이름이 리프였기 때문에 리프라는 이름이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은 스윗업이라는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공간인지 들어가 보시죠. 이 카페 리프에 딱 들어서자마자 뭔가 신기한 거 못 느끼셨나요? 보시면 바닥 타일이 왠지 어디선가 많이 본 타일이죠? 맞아요. 바로 이 카페 스윗업은 원래 목욕탕이었던 공간인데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카페로 재탄생시킨 그런 공간입니다. 이 바닥 이외에도 예전 대중 목욕탕으로 활용했을 당시의 모습들이 또 많이 남아있거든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들어왔을 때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구에 옛날 매표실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진짜 무슨 영화 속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 달려있던 TV도 그대로 달려있습니다. 옛날 목욕탕에 남아있던 타일이 이쪽에 보면 옆에 사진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진짜 옛날 그 공사 현장인가 봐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놔두셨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죠? 좀 옆쪽도 보면은 여기도 옛날 목욕탕에 있었던 타일인 것 같거든요. 굉장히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옛날 대중 목욕탕의 모습이 곳곳에 남아있는 곳들도 있고요. 목욕탕 컨셉에 맞게 소품들도 있어요. 여기에 목욕탕에서 놔두는 <laughs> 타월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목욕탕처럼. 이쪽에 보니까 너무 귀엽게 목욕탕 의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도 원래 있던 하수구를 위에다 유리판으로 이렇게 덮어놓으셨네요. 그 이외의 인테리어는 어떤지도 살펴볼게요.
두 번째는 디저트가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고 종류가 많다는 점이에요. 디저트도 직접 여기서 만드신다고 하시거든요. 지금 이른 시간인데도 디저트들이 많이 빠져있기는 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모양의 쿠키. 아, 케이크 팝이래요. 뭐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그리고 까눌레, 바닐라 까눌레, 마들렌도 있습니다. 웬만한 디저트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직접 다 만드시고 디저트에 굉장히 자신이 있는 그런 카페예요. 그래서 카페 이름도 sweet함을 up하다. 그래서 스윗업이거든요. 카페 스윗업에서는 이렇게 잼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담양 담은 잼, 함평 담은 잼, 여수 담은 잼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전남 지역의 특산물들을 활용해서 직접 만든 잼이거든요. 메뉴 자체도 시그니처 메뉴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메뉴거든요. 담양 딸기를 활용한 딸기 라떼, 그리고 여수 오디를 활용한 오디 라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디를 활용한 오디 라떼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제가 주문한 오디 라떼와 레몬 마들렌이 나왔습니다. 짜잔, 오디 라떼예요. 여수에서 난 오디로 직접 오디 잼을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라떼를 만드신다고 해요. 굉장히 부드러운 달콤한 맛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아이스 음료인 것 같아요. 역시 레몬 마들렌도 너무너무 예쁜 육각형 모양의 디저트 플레이트에 나왔어요. 진짜 맛있다. 겉에 레몬 소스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입안에서 사르르르 사르르 녹으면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 카페 스윗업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바닥 목욕탕 타일 있잖아요. 그거를 아무리 보고 보고 또 봐도 너무 신기해요. 내가 이 옛날에 목욕탕이었던 공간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옛날에 엄마랑 같이 다녔던 목욕탕에 대한 추억도 생각이 나고 하면서 뭔가 정말 재미있게 느껴지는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음료! 이 디저트와 음료도 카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일단 디저트가 굉장히 맛있고요. 옛날 우리의 추억을 되새겨볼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재탄생됐다는 게 굉장히 바람직한 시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